요즘은 장을 볼 때마다 한숨이 먼저 나옵니다. 예전에는 10,000원만 들고 나가도 바구니가 금세 채워졌는데 이제는 달랑 몇 가지 넣었을 뿐인데 계산대에서 금액이 훌쩍 뛰어버립니다. 마트나 시장 가격표를 볼 때마다 언제 이렇게 올랐지? 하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그렇다고 들어오는 돈이 늘어나는 것도 아니니 지갑이 얇아지는 건 시간 문제라는 걸 실감하게 됩니다. 저도 예전에는 절약이라는 말을 들으면 뭔가 답답하고 속이 꽉 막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즐기며 살 날이 얼마나 남았다고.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사고 싶은 거 못 사고 그렇게 아끼면서 살아야 하나 싶은 생각이었죠. 하지만 몇 년 전 우연히 한 달치 지출 내역을 꼼꼼히 살펴보다가 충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커피 한 잔, 편의점 간식, 쓰지 않는 구독 서비스 비용, 택시 타고 이동했던 날들. 하나하나는 별거 아닌 것 같았지만 모아보니 제법 큰 돈이 빠져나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절약은 참는 것이 아니라 조율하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내 생활의 리듬을 조금 바꾸고 돈이 나가는 길을 다른 방향으로 돌려놓는 것. 그렇게만 해도 같은 수입으로 훨씬 여유로운 삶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절약을 시작할 때 항상 첫걸음을 기록하기로 둡니다. 노트든 가계부든 스마트폰 앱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언제 어디서 얼마를 썼는지를 있는 그대로 적는 겁니다. 커피 한 잔 2,000원, 시내버스 1,400원, 장 봤을 때 15,000원. 이렇게 하나하나 기록하다 보면 내 돈이 어떻게 빠져나가는지 아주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을 하다 보면 정말 줄일 수 있는 지출이 보입니다. 예를 들어 집 근처 카페에 가던 걸 집에서 믹스커피로 대신하면 한 달에만 3만 원 이상 절약됩니다. 택시를 타던 거리를 버스로 바꾸면 교통비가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들이 모이면 통장에 남는 돈이 눈에 띄게 늘어납니다. 절약을 습관으로 만드는 좋은 방법 중 하나는 혼자 하지 않는 겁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목표를 세우는 거죠. 이번 달은 전기세 줄이기라든가 식비 5만 원 줄이기처럼 구체적인 주제를 정하고 한 달 후에 서로 결과를 공유합니다. 서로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성공 노하우를 나누다 보면 절약이 의무가 아니라 하나의 놀이처럼 느껴집니다. 저는 절약을 게임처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번 달 전기세를 1만 원 줄였다면 그 돈을 따로 통장에 모아둡니다. 그리고 1년 뒤 통장을 열어보면 적게는 10만 원, 많게는 20만 원 이상이 쌓여 있습니다. 그 순간 아, 내가 이렇게 모았구나 하는 뿌듯함이 다음 절약의 원동력이 됩니다. 무엇보다 절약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게 아닙니다. 마음을 가볍게 하고 내 삶에서 꼭 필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하는 과정입니다.
불필요한 소비가 줄면 집이 깔끔해지고 마음이 한결 여유로워집니다. 필요 없는 물건이 쌓이지 않으니 정리와 청소도 쉬워지고 머릿속도 맑아지는 기분이 듭니다. 오늘 영상에서 저는 생활비를 줄이는 방법을 단순한 절약 팁이 아니라 삶을 다시 설계하는 도구로 소개하려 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월 생활비를 확 줄이면서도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생활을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을 차근차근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응원이 되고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매달 정해진 날이 되면 빠져나가는 돈이 있습니다. 바로 고정지출입니다. 이 고정지출을 줄이면 한 번의 조정으로도 매달 계속해서 절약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절약을 시작할 때 고정지출부터 점검합니다. 가장 먼저 주거비입니다. 집을 소유하고 있든 전세든 월세든 주거와 관련된 비용은 항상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내 집이라도 관리비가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겨울철 난방비, 여름철 냉방비는 그야말로 폭탄처럼 청구서에 찍힙니다. 저는 아파트에서 살면서 관리비 절감에 신경을 쓰게 되었습니다. 공용 복도 불을 오래 켜두지 않고 공동 현관문을 꼭 닫아 외부 찬바람이 들어오지 않게 했습니다. 또한 엘리베이터 사용을 조금 줄이고 한두 층은 계단을 이용하는 습관도 들였습니다. 이렇게 사소한 행동들이 모이면 한 달 관리비에서 몇천 원, 많게는 10,000원 이상 줄어듭니다. 전세나 월세로 사시는 분이라면 계약 갱신 시 주변 시세를 반드시 조사해야 합니다. 부동산 앱과 동네 중개소를 비교해보면 생각보다 가격 차이가 큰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지인 한 분이 전세 갱신 때 부동산 앱에서 비슷한 조건의 집이 더 저렴하게 나와 있는 걸 보여주고 집주인과 협상해 보증금을 500만 원이나 낮춘 사례를 봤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목돈을 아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과금입니다. 전기세 절약의 첫걸음은 형광등을 LED 조명으로 교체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교체 비용이 들지만 전력 사용량이 확 줄고 수명도 길어서 장기적으로 훨씬 절약됩니다. 또한 가전제품 필터 청소를 제때 해주면 에너지 효율이 올라가 전력 소모가 줄어듭니다. 에어컨, 공기청정기, 냉장고 뒷면 먼지까지 한 달에 한 번은 청소하는 습관이 좋습니다. 겨울철 난방비는 전기장판이나 난방 매트를 활용해 전체 난방 온도를 조금 낮추면 효과가 큽니다. 저는 거실 난방을 끄고 방마다 전기장판을 깔았으면서 난방비를 30% 가까이 줄였습니다.
여기에 창문 틈새를 막는 문풍지를 붙이면 실내 온도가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수도세 절약은 간단합니다. 샤워 시간을 1, 2분 줄이는 것만으로도 월 사용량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주방에서 설거지를 할 때는 물은 계속 틀어놓지 말고 받아두고 헹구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 작은 변화가 한 달에 수천 리터의 물을 아끼게 해줍니다. 그리고 가장 쉽게 줄일 수 있는 고정 지출이 통신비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신이 받을 수 있는 가족 결합 할인이나 시니어 요금제 혜택을 모르고 지나칩니다. 일부 통신사는 70세 이상 고객에게 월 30% 요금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또한 인터넷과 휴대폰을 같은 통신사로 묶으면 추가 할인이 적용됩니다. 만약 데이터 사용량이 많지 않다면 굳이 비싼 무제한 요금제를 유지할 필요가 없습니다. 중저가 요금제로 바꾸고 사용하지 않는 부가 서비스를 해지하면 매달 1, 2만 원은 절약할 수 있습니다. 저는 부모님 휴대폰 요금제를 조정해드리고 연간 20만 원 이상 아껴드린 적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동이체 내역을 꼭 확인하세요. 구독만 해놓고 쓰지 않는 서비스가 의외로 많습니다. 영상 스트리밍, 음악 서비스, 오래전 가입한 멤버십 등 활용하지 않는 건 과감히 해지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한 번만 정리해도 앞으로 계속 나가는 돈을 막을 수 있습니다. 고정 지출 절약은 처음만 조금 신경 쓰면 그 효과가 매달 자동으로 쌓입니다. 여러분도 이번 달에 시간을 조금 내서 내 집, 내 공과금, 내 통신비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아마 생각보다 큰 절약 기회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변동 지출은 매달 일정하지 않고 생활 습관에 따라 크게 달라지는 비용입니다. 이 부분을 조금만 조정해도 생활비를 눈에 띄게 줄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식비, 건강병원비, 교통비가 있습니다. 먼저 식비입니다. 저는 장을 볼 때마다 항상 메모장을 꺼냅니다. 오늘 꼭 사야 할 것, 그리고 있으면 좋은 것. 이렇게 두 칸으로 나눠 적습니다. 대형마트에 가면 계획에 없던 물건을 담기 쉽습니다. 이때 메모장이 방패 역할을 합니다. 마트 입구에서 전단지를 살펴 할인 품목 중 필요한 것만 장바구니에 넣으면 충동구매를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식비 절약의 또 다른 핵심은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것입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사두면 다 먹기도 전에 상해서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하루 이틀 먹을 양만 사서 신선하게 소비하는 방식을 택합니다. 이렇게 하면 음식 낭비가 줄고 자연스럽게 장보는 횟수도 줄어듭니다. 외식을 줄이고 집밥을 늘리는 것도 큰 절약입니다. 하지만 집밥이 꼭 번거로운 건 아닙니다. 일주일에 한 번 반찬을 여러 가지 만들어 냉장 또는 냉동 보관해두면 하루 식사 준비 시간이 10분도 안 걸립니다. 특히 제철 식재료는 가격이 저렴하고 영양도 풍부하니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봄철에는 냉이, 달래, 여름엔 오이와 토마토, 가을에는 버섯류, 겨울에는 무와 배추가 좋습니다.
다음은 건강병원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병원비는 피할 수 없는 지출입니다. 하지만 조기 관리와 예방으로 충분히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고 작은 이상이라도 초기에 발견하면 치료 비용과 시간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정부에서 제공하는 무료 또는 저렴한 건강검진 제도를 꼭 챙겨야 하는 이유입니다. 또한 자주 복용하는 비타민이나 영양제는 근처 대형 약국이나 온라인 공동구매를 활용하면 평소보다 20에서 50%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드시는 칼슘제를 온라인 대량 구매로 1년치 구입해 절반 가격에 마련한 적이 있습니다. 병원 진료 시에는 건강보험 산정특례 제도를 알아두면 좋습니다. 중증질환, 희귀질환, 일부 만성질환 환자의 경우 본인 부담금이 크게 줄어듭니다. 신청은 병원 원무과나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가능합니다. 교통비 절약도 생활비 절감에 큰 몫을 합니다. 65세 이상은 지하철 무료 이용이 가능하지만 버스 요금은 여전히 부담이 됩니다. 이럴 땐 시니어 전용 교통 할인카드를 발급받아 보세요. 지자체에 따라 할인폭은 다르지만 버스비를 최대 30%까지 절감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거리는 걷거나 자전거를 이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하루 30분씩 걷기 운동을 하면서 교통비도 아끼고 건강도 챙기고 있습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로 1년에 10만원 이상 절약이 가능합니다. 장거리 이동 시에는 KTX, 고속버스, 항공사의 시니어 요금제를 확인하세요. 평일 낮 시간대 이용 시 최대 30에서 40% 할인된 가격에 편안하게 여행을 다녀올 수 있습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시니어분들께는 꼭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입니다. 변동 지출은 고정 지출과 달리 나의 생활 패턴과 선택에 따라 즉시 줄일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모이면 한 달에 수만 원, 1년이면 수십만 원 이상 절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절약한 돈을 저축하거나 나를 위한 가치 있는 경험에 쓰면 삶의 만족도까지 높아집니다. 생활비를 줄이는 방법 중 가장 쉬우면서도 강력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미 준비되어 있는 정부와 지자체 그리고 기업의 혜택을 빼먹지 않고 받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런 제도를 잘 몰라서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는 사람만 챙기는 말 그대로 숨은 돈입니다. 먼저 정부 지원 제도부터 살펴봅니다. 65세 이상이라면 기초연금 수급 자격 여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소득과 재산 기준을 충족하면 2025년 현재 기준으로 매달 최대 약 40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주소지 주민센터나 복지로 온라인 사이트에서 가능하며 본인 신분증과 통장 사본만 준비하면 됩니다. 한 번만 신청해두면 매달 자동으로 지급됩니다.
다음은 주거급여와 난방비 지원입니다. 저소득층 시니어에게는 월세, 전세, 주택 수리비 일부를 지원하고 겨울철에는 난방비를 보조해줍니다. 특히 동절기 난방비 지원은 자동 지급이 아니라 신청이 필요한 경우가 많으니 매년 11월쯤 꼭 주민센터를 찾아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전기요금 감면 제도도 있습니다. 기초연금 수급자나 장애인, 다자녀 가구 등은 매달 전기요금의 일정 금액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전력 홈페이지나 고객센터에서 신청 가능하며 전화 한 통이면 접수가 됩니다. 의료비 절감 제도도 놓치면 안 됩니다. 건강보험 산정특례 제도를 활용하면 중증질환, 희귀질환, 일부 만성질환 치료 시 본인 부담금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암 환자의 경우 입원 외래 진료 본인 부담률이 5%까지 낮아집니다. 이 제도는 병원 원무과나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지자체에서도 다양한 지원이 있습니다. 일부 시군구에서는 시니어 치과 스케일링, 백내장 조기 검진, 청력검사, 독감 예방접종을 무료 또는 저렴하게 제공합니다. 또한 경로당, 복지관, 주민센터를 통해 건강 프로그램과 무료 식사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런 정보는 지자체 홈페이지나 동네 게시판에 정기적으로 공지되니 한 달에 한 번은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제 기업이 제공하는 시니어 혜택을 살펴봅니다. 통신사에서는 65세 이상 고객에게 휴대폰 요금 할인과 데이터 추가 제공 혜택을 줍니다. 은행에서는 시니어 전용 예적금 상품을 통해 일반 상품보다 높은 금리를 적용합니다. 또한 일부 카드사는 시니어 고객에게 병원, 약국, 마트, 대중교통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문화생활 혜택도 다양합니다. 영화관에서는 평일 낮 시간대 65세 이상 관람객에게 최대 50% 할인된 가격을 제공합니다. 미술관, 박물관, 국립공원 등도 시니어 요금이 따로 있어 절반 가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저는 친구와 함께 국립중앙박물관에 다녀왔는데 입장료가 무료여서 커피값만 들고 하루를 즐겁게 보냈습니다. 대형마트나 백화점의 시니어 데이도 놓치면 안 됩니다. 매월 특정 요일에는 시니어 고객에게 전 품목 5에서 10% 할인을 제공하거나 구매 금액별 사은품을 증정합니다. 회원 가입만 해도 자동 적용되는 경우가 많으니 계산대에서 꼭 나이를 알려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교통 부분에서도 다양한 혜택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시니어 전용 교통 할인카드 외에도 KTX, 고속버스, 일부 항공사에서는 시니어 요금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평일 한가한 시간대를 선택하면 정가보다 30에서 40% 저렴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혜택은 정보를 아는 사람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주민센터, 복지관, 시청 홈페이지를 살펴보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생활비의 큰 부분을 줄일 수 있고 더 여유로운 노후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우리는 생활비를 줄이는 다양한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 방법들을 잠깐 쓰고 마는 게 아니라 매일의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하는 것입니다. 습관이 되면 절약은 더 이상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 없습니다. 그저 내가 사는 방식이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절약 목표 세우기입니다. 목표가 있어야 실천이 구체적이고 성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번 달은 전기세 1만원 줄이기, 다음 달은 식비 5만원 줄이기처럼 항목을 하나씩 정해 집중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다 지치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절약 기록 남기기입니다. 가계부, 스마트폰 메모장, 절약 앱 등 편한 방법을 사용하세요. 매달 절약한 금액을 기록해두면 작은 금액이 쌓여가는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절약 통장을 따로 만들어 절약한 돈만 넣어둡니다. 연말에 통장을 열어보면 이렇게나 모였구나 하는 뿌듯함이 생기고 그 성취감이 다음해 절약의 원동력이 됩니다. 세 번째는 가족과 함께하는 절약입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 가족이 같이 하면 효과는 2배입니다. 집안에서 전등 끄기, 물 절약하기, 외식 줄이기 같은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세요. 가족 모두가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 절약이 의무가 아니라 가족 프로젝트처럼 즐거워집니다. 또한 이렇게 아낀 돈은 가족 여행이나 특별한 외식처럼 좋은 경험했으면 절약의 보람을 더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절약을 생활의 일부로 만들기입니다. 양치질처럼 당연하게 하는 습관이 되면 절약은 더 이상 불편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외출 전 전기 코드를 뽑는 행동, 할인 쿠폰을 챙기는 습관, 음식을 남기지 않도록 양을 조절하는 습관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절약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수단이 아니라 삶을 가볍게 하고 여유를 만드는 과정이라는 점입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면 집안이 정리되고 마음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물건이 줄면 청소와 정리 시간이 줄어 좋아하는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절약을 시작하고 나서 집이 훨씬 단정해지고 불필요한 물건에 돈을 쓰지 않으니 하고 싶은 취미와 여행에 더 많은 예산을 쓸 수 있게 됐습니다. 마음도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절약 습관 하나를 시작해보세요. 전기코드를 뽑는 것, 장보기 전 목록을 작성하는 것. 이 사소한 행동들이 모여 1년 후 여러분의 지갑과 마음을 가득 채워줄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생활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더 많은 시니어분들께 이 정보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